자, 그 다음에 유치권 같은 게 붙어 있어요. 크게 아주 뚜렷하게 써 있죠. 저렇게 경고를 하고 우리한테 위협을 가할 때는 거꾸로 생각해 봐야 돼요. 저 사람이 유치권을 무지 강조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뭐 경매를 입찰을 못하게 한다거나 이런 방해 요소의 방법이 많다. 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에 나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295평, 약 1300평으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건물 면적은 865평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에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 공장이 865평인데 그 중에 1층이 거의 한 700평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내가 왜 따지냐면 임대를 놓을 때 1층은 예를 들어 2만원 정도 받는다면 2층은 10,000원밖에 못 받는다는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1층이 700평이면 1층만 가지고도 한 1,400만 원의 돈이 나오잖아요. 이게 2층이 많고 똑같다거나 그러면 임대료가 푹 떨어진다는 거죠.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것은 가치가 임대 가치로 볼 땐 쓸만하다. 또 과연 여기가 포천인데 2만 원을 받을 수 있는가는 좀 더 상세한 조사가 필요하겠죠. 15,000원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는 좋은 점이 뭐냐면 저기 아파트도 보이네요. 저기 아파트가 보이는 그 도심 지역과 굉장히 가까운 지역이고, 또한 여기서 한 몇 킬로입니까? 한 4킬로? 톨게이트가 얼마나 될까요? 한 4킬로 정도 가면 톨게이트가 있는데 그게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는 특수하게도 최고속도를 140km까지 보장해주는 것으로 좀 설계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 더 두고 봐서 안전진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그만큼 잘 고속도로를 닦고 있다는 뜻이죠. 이걸 갖다 또 일명 제2의 경부고속도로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서울에서부터 세종까지 40분이면 들어간다는 결과가 나오는데, 물론 차를 140km를 그대로 유지했을 때의 시간이기 때문에 참고해서 들으셔야 되고요. 그런 것들이 이 공장의 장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고속도로가 나다 보니까 양주 쪽에 있는 거, 또 아니면 남양주에 있던 공장들이 서둘러서 이쪽 포천 쪽으로 옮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 상대적으로 남양주보다 싸고, 그 다음에 시간상으로는 여기서 남양주까지 15분이면 가게 된다는 생각이 앞설 거 아니에요? 이 공장은 첫 번째가 사람을 뽑았을 수 있는 조건, 두 번째가 물류 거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고려했을 때 여기가 좋다라는 판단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선점하기 위해서 포천을 지금 기대를 하고 왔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니까 이게 유치권이 걸려 있는 겁니다. 경고 이렇게 겁주는 거죠. 저렇게 말을 쓰는 것부터 자체가 일종의 위협이에요. 위협. 위협은 공포를 유발시키는데 그것은 돈에 대한 공포죠. 저런 문구를 쓰는 사람들은 대부분 사기일 가능성이 많다는 걸 제가 오랫동안 경험을 축적하면서 느낀 건데, 그래서 의심이 가잖아요. 왜? 두 달 전에 제가 여기 왔었어요. 왔는데 그 공장이 잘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게 주인이거나 임차인이거나 남이 쓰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유치권자가 썼다는 건 더욱 말도 안 돼요. 유치권자는 사용과 수입을 불허합니다. 유치권이 깨지는 거야. 자기 자신이 썼다면 그 말도 안 되고, 주인과 임차인이 썼다고 하더라도 점유를 잃은 거 아닙니까? 누가? 유치권자가. 냄새가 탁 나죠. 그래서 보니까 이 누구냐, 대표되는 분이, 대표된 이 사람이 보니까 4순위, 1, 2, 3, 4순위 근저당권자. 근저당권자인데 여기에 대해서 가처분이 들어왔었어요. 아, 여기 또 무슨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다니죠. 네. 자, 철거 좀 지나갔네요. 그래서 근저당 가처분, 신용보증기금, 신용보증기금이 더 후순위가 있거든요. 여기서 보니까 이 가짜 같으니까 상대로 가처분 신청을 했고요. 사해행위 취소로 인한 근저당 설정 등기 말소 등기를 청구했습니다. 물론 이거 의정부 법원 2018 카단 뭐 이걸 살펴봐야 되겠지만, 이것이 만약에 누가 승자가 될지 모르지만 그런 냄새가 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그 근저당까지도 만약에 허위로 설정한 것이라면 그 사람은 민형사상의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는 안목에서도 두 달 전에도 없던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한다는 것은 다분히 가짜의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이제 색출을 해서 엄벌에 처할 수 있다면 엄벌에 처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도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거까지 살펴볼 수 있고, 이 공장은 부동산에서 사전에 알아본 결과로는 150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금액이 150 정도예요. 공장이 깨끗하니까 150. 이번에는 우리가 들어갈 단계가 아니죠. 다음 단계에 들어가면 100만 원이 될 거 아니겠어요? 100만 원에 사서 만약에 150을 받는다면, 그래서 시간상으로 6개월 이내에 처분한다면 또 100% 넘는 수익이 나오게 되겠죠. 물론 대출을 포함해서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도로는 도로가 이거가 상당히 한 6m 되는데, 이 도로 외에 뒷도로가 다른 도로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땅을 사게 되면 나머지 뒷땅에 대한 어떤 상당한 이득을 우리가 어떤 뭐라 그럴까요? 좋은 방법, 다시 뭐라 그럴까요? 맹지 땅을 싸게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달 전에 왔을 때 여기가 더 물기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우선 지금 이 비닐하우스가 남의 땅인데, 이 비닐하우스도 공장 털어오면 더 좋겠죠. 일단 이것도 맹지잖아요, 맹지. 자, 여기 뒷땅이 일단 답이 보이잖아요. 답이 중요한 게 아니죠. 답을 보기 전에 뭘 먼저 봐야 돼요? 여기 용도를 먼저 봐야 되는데, 이게 내 눈으로 볼 땐 계획관리 지역 같아요.
땅하고 지금 주적 편집도상 색깔이 다 똑같으니까 저 뒤에까지 계획 관리라고.
색깔이 똑같으니까 저 뒤에까지, 저 뒤면 뭐 한 200m, 250m, 300m까지 보이는 그 땅까지가 다 계획 관리면서 맹지거든요.
예, 예. 예, 공장 있는 데까지.
물론 저쪽 공장을 들어가는 도로를 접하면 맹지가 아닙니다만 현재 접하지가 않았죠. 엄연한 맹지거든. 저 앞땅을 해결하기 전까지는 맹지예요. 우리한테는 한번 알아볼 필요는 있겠죠. 팔 의사가 있느냐, 얼마까지 주겠다. 그분들이 돈이 필요하다면 성큼 대답을 할 수도 있겠죠. 하여튼 이 땅을 볼 때 항상 우리가 유리한 고지를 점했느냐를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도로가 없다는 건 상당한 맹점 아닙니까? 허점이고, 그런 것은 두들겨 봐서 그 사람이 돈이 급할 경우에는 보통 가격에 반 가격 정도에 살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걸 우리 다 포함해서 농지로 팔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항상 염두에 두고 땅을 사도록 하셔야 돼요. 뜻밖의 나한테 연락이 올 수도 있어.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공장 사신 분 돈이 있으니까 샀을 거 아니야? 우리 땅도 좀 사주시면 안 돼요? 이런 경우도 있다 이거죠. 그런 것도 기대하는데 내가 저걸 못 봤네. 앞에 가려가지고 앞에 앞마당이 차를 돌릴 만한 공간이 있는가요, 저기?
가설 건축물 지정했는데 그 문 열고는 혹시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앞에를 한 10m는 안 되고 한 5m라도 더 밀어서 여기다 지을 수도 있었을 텐데 뒤에 땅이 좀 남았는데, 공장은 그 자체 내에서 차가 돌아가야만 A급이야. 그죠? 그거 한번 나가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여기를 딱 막아놔갖고 웬만한 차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돌릴 수 있나요?
예, 돌릴 수는.
한 번에 쫙 돌리는 게 아니라 왔다가 뺐다가 집어넣었다 하면 트럭도 돌릴 수는 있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포천에 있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공장 자체는 A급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번에 다녀왔던 경기도 포천시 동교동 마무리 강의를 좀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건 공장이잖아요. 공장을 선택할 때 제일 주의점이 뭐냐면 뭐든지 마찬가지야. 공장이든 상가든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오기 좋은 곳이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공장은 보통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도시에 있는 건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 도시에서 오기가 편한 곳. 여기 주소가 벌써 어떻게 되죠? 포천시 동교 동자가 들어가요. 동자가 들어가면 시내라고 보셔야 돼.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지만 시내랑 아주 가까이 있는 곳은 다 동자를 붙이거든요. 그래서 점에서 여기가 좀 탁월하고요. 두 번째가 이제 물류인데, 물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종간 고속도로와 다시 조사해 보니까 한 3km도 안 떨어져 있더라고요. 10분도 안 걸려서 고속도로를 탈 수 있다. 그 제2의 경부고속도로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빨리 갈 수 있도록 140km를 올 수 있도록 예정이지만, 그렇다면은 세종까지 1시간 거리로 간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40분이라고 말하는데 실제 한 1시간만 잡더라도 굉장히 빨리 안성까지 갈 수가 있다. 그 다음 세 번째 봐야 될 게 뭐냐면 들어가는 도로 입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조건 공장은 도로가 최고 큰 차가 언제라도 들어올 수 있다는 생각을 대비해서 6m는 확보해야 한다. 들어가서는 기왕이면 들어갔다 빠꾸로 빠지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거 얼마나 힘들어요. 들어가서 차가 회전돼서 나올 수 있을 정도가 가장 공간이 있어야 좋다.
차량이 공장 안에서 돌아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그 차량의 기준은 어떤 차량을 말하시는 거예요?
예. 뭐 큰 차량, 뭐 15톤 트럭 같은 게 다 돌아갈 정도가 되면 더 좋겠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화물차가 끌려서 나오면 되는데, 화물차를 일반적으로 기준으로 생각할 때 만약에 15톤 트럭이라고 하더라도 들어갔다가 몇 번만 이렇게 하면 돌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따 우리가 내가 볼 땐 짐차 정도가 들어가서 돌아 나올 수 있을 정도면 큰 차도 몇 번 시도하면 돌아 나올 수 있지 않느냐. 화물차 정도를 기준으로 얘기한 거예요. 네 번째가 뭐냐면 건축물의 높이를 말합니다. 요새는 건축물이 한 6, 7m 이상은 돼야 공장으로서 쓸만하거든요. 그 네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 네 가지가. 자, 그 다음에 유치권 같은 게 붙어 있어요. 크게 아주 뚜렷하게 써 있죠. 유치권자는 법원에서 유치권 신고만 해놓으면 끝입니다, 사실. 저렇게 경고를 하고 우리한테 위협을 가할 때는 거꾸로 생각해 봐야 돼요. 저 사람이 유치권을 무지 강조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뭐 경매를 입찰을 못하게 한다거나 이런 방해 요소의 방법이 많다. 더구나 이런 사람이 유치권자로 돼 있었잖아요. 이 사람이 보니까 4순위 근저당권자였어요. 근저당권자인데 또 유치권도 걸었어요. 근데 4순위 근저당권자에 대해서 후순위 채권자가, 즉 근로복지공단에서 가처분을 했습니다. 아무 근거 없이 가처분을 법원에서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 근거가 있으니 가처분을 해준 거야. 이 사람은 혐의가 있는 거야. 사해행위라는 얘기지. 가짜로 했다는 얘기지. 그리고 요새는 형사법에 걸립니다. 그런 사람이 유치권을 걸었어요.
그 유치권이요. 거기 앞에 영상이 나오는 팻말에 적힌 금액하고요. 저기 신고된 금액하고 다르고요. 또 근저당 금액도 또 세 개 금액이 다 다른데 이걸로 유치권이 가짜라고 추리할 수 있을까요?
예. 그건 아니지만 우리 보통 경찰이나 재판부에서 진술이 일관되지 않은 거는 굉장히 쳐주지 않죠. 쉽게 말해서 이 사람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아니야. 진술이 일관되지 않은 것은 나중에라도 재판을 받을 때라도 상당한 의심점을 낳게 되죠. 판결 재판부에서 좋게 안 본다는 뜻이야, 한마디로. 더구나 내가 왔을 때, 저번에 왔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공장이 잘 돌아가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점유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혐의가 엄청 많죠. 의심이 가죠. 우리한테는 더 좋은 거라고 봐야 돼요. 뭐가? 유치권이 있는 게. 보통 사람들은 유치권 접근도 안 하잖아요. 우리는 의심이 가는 유치권이 있으면 우리가 유리하다. 조사해보면 금방 나와요. 가능하면 그 내용을 보고 내용에 분명히 허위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발견해서 바로 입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만 더 떨어지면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살짝 넘겨서 써버렸어요. 18억 2,500, 72.5%. 한 명이 딱 들어왔어요. 이런 경우가 제일 우리가 좀 따라가지 못하는 점인데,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100만 원에 사서 150만 원에 팔겠다. 근데 이 사람이 140 몇만 원에 이걸 산 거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으로 보이냐면 내 생각에는 실소유자가 아니냐. 실소유자한테는 우리가 양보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공장을 사서 자기 운영하시라. 그럼 다녀보니까 150 이상 달라고 하거든. 공장도 깨끗하잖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만약 실소유자라면 공장도 깨끗하고 길도 괜찮고 일반적인 것보다 좀 싸지 않냐, 140이면. 이런 마음을 쓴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